연아 대 연아. Ready 큐 큐. 연아 대 연아. 들어는 봤나? 스마트 에어컨 큐. Ready 큐. 와, 이게 올해 나온 스마트 에어컨이구나. 근데 왜 스마트 에어컨 Q라고 하지? 짠! 어? 누구세요? 그러는 당신은? 헉, 나 몰라? 퀸. 아, 퀸. 난 큐. 아, 근데 왜 올해는 스마트 에어컨 Q죠? 새로운 스마트 에어컨 생활이 시작된다. 큐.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된 스마트 에어컨이 나왔다는 얘기죠. 아, 그렇군요. 나 같은 여왕에 맞는 제품인 것 같기도 하고. 올해는 퀄리티가 무엇보다 좋아졌대요. 고객들과 소통을 많이 해서 만들어졌나 봐요. 정말 올해는 처음부터 끝까지 확 달라졌군요. 기대되네요. 큐! 연아 대 연아. 한 큐에 고르다. Ready 큐! 보니까 이 디자인은 좋은데 네트워크랑 청정은 필요하고 가습은 필요 없는데? 무슨 말이야. 정해진 대로 다 사버려. 너한테 필요한 것만 해. 아니야. 살 때 한꺼번에 사는 거야. 너는 네트워크랑 청정만 필요하잖아. 다 사버리라니까. 디자인은 네 맘대로 골라봐. 그게 스마트한 거야. 아, 필요한 것만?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을 고르고 내가 필요한 옵션만. 올해 스마트 에어컨은 여러 옵션을 자기가 고를 수 있어요. 와, 정말 놀랍네요. 큐! 연아 대 연아. 너의 목소리가 들려. Ready 큐! 이게 설치가 잘 됐는지 알 수 있을까? 스마트 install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똑똑한데? 실외기가 정상 동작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제 스마트 에어컨 Q 설치하기는 참 쉬워요. 스마트 에어컨 Q가 다 알아서 설치해준답니다. 와, 정말 쉽죠? 여러분도 설치해보세요. 실외기가 정상 동작합니다. 브라보! 배관 연결과 냉매량이 정상입니다. 나이스! 정상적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안녕! 와, 스마트 에어컨 Q는 안전하게 설치되었는지 알려준답니다. 정말 안심이네요. 큐! 너는 내가 스마트 에어컨 Q로 보이니? 연아 대 연아, 내가 연아의 새 애비다. Ready 큐! 스마트 에어컨 Q는 스마트 Q 앱으로 언제든지 밖에서 컨트롤이 가능해요. 그리고 날씨 연동으로 최적 냉방 모드를... 어? 누구세요? 내가 네 애비다. 무슨 소리야? 그럴 리가 없어요. 내가 네 새 애비라니까. 안 돼! 당신 누구예요? 하하, 내가 네 애비라고 했잖아. 내가 밖에서도 작동시키고 날씨에 따라 최적 냉방을 알려주는 스마트 Q 앱이야. 내가 네 새 애비라고. 스마트 Q 앱으로 밖에서 컨트롤하고 날씨 연동으로 최적 냉방 모드도 추천하고. 와, 새 앱이 정말 스마트하네요. 큐! 삼성 스마트 에어컨 Q!